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고 나서 이 상승 자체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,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닫고 있는 이 구간이 이전에 저항을 맞고 꼬리를 남겼던 구간이거든요. 어, 저는 이 구간을 돌파를 해서 연속적으로 더 상승이 크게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어요. 그 중요한 게 이전 고점 라인이 삼만 사백 원 여기 라인 위로 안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한 파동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. 네, 일단은 떨어질 기미보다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. 연속적으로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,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